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의 럭키 여행입니다. 나스닥이 계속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티큐큐도 드디어 신고가를 달성했습니다. 이십일 년 십일월 신고가 이후 삼 년이 조금 넘는 시간이 걸렸네요. 오늘은 레버리지에 숨어있는 비용과 리스크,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레버리지 투자를 하면 좋을지 경험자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큐큐큐는 이 년 만에 신고가를 달성하고 이후로 지금 삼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QLD 같은 경우에는 이 년 육 개월이 걸렸고 신고가 달성 이후에 이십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십일 년 TQQQ 최고점에 만약에 들고 계셨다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이렇게 큰 변동성이 있는 티큐큐가 지금은 손실인 사람이 거의 없는 상황인데 최근 삼 년 최저점 기준으로는 사백팔십 퍼센트 상승했고 과거 십 년간 이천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상승에는 숨은 비용과 리스크가 있습니다. 지금 티큐큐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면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티큐큐는 장기 투자로 괜찮을까요? 만약 앞으로 삼 년, 오 년, 십 년 이상 보유한다면 어떨까요? 미래는 알 수 없지만 티큐큐를 이미 저렴할 때 보유한 사람 기준에서는 비중 관리 없이 장기 투자는 적합하지 않다입니다. 하지만 비중을 관리하면서 한다면 장기 투자는 할 수 있다입니다. 저의 기준으로는 티큐큐가 목표 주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지금은 양도소득세 부담 때문에 내년 일월 일일에 전체 수량 중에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정도만 남기고 전부 매도한 다음에 매도한 금액의 일부는 큐큐큐나 큐엘디로 매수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지금 상승장인데 왜 매도를 해서 돈을 벌 기회를 놓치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티큐큐는 주가가 일방적으로 이제 큰 상승할 때는 자산을 빠르게 불리기 좋은 상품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하락장이나 횡보장에서는 숨은 비용이 고스란히 주가에 반영되기 때문에 자산이 녹아내립니다. 이런 이유로 저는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일부 자금을 더 안전한 상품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지금처럼 티큐큐가 신고가를 달성하게 되면 관심이 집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레버리지 상품이 가진 리스크와 숨은 비용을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프로쉐어스 운용사에서 제공하는 티큐큐와 QLD 스왑 비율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큐엘디는 이백 퍼센트에서 현물은 칠십오 퍼센트, 선물은 십 퍼센트, 스왑은 백십오 퍼센트, 티큐큐는 삼백 퍼센트에서 현물 사십일 퍼센트, 선물 십이 퍼센트, 스왑 이백사십칠 퍼센트입니다. 보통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라면 백 퍼센트 현물, 이백 퍼센트 스왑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TQQQ 백 퍼센트 기준을 보시면 현물, 선물 합쳐서 십칠 점 오 퍼센트, 스왑은 팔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현물, 선물 대비 스왑이 두 배가 아닌 사 점 칠 배가 더 많습니다. 그만큼 돈을 빌려서 투자합니다. 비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십사 년 십일월 기준에 미국 금리가 사 점 칠오 퍼센트인데 거기서 가산금리를 더해서 약 오 퍼센트라고 계산한다면 오 퍼센트 곱하기 사 점 칠오 배는 이십삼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이만큼 연간 이자 비용이 발생하고 주가에 반영이 됩니다. 여기서 변동성 끌림이라는 것이 있는데 주가 변동성이 크게 오르락내리락 하다 보면 이제 자산이 녹는 구조입니다. QQQ 주가가 횡보만 하더라도 티큐큐는 그냥 녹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최소한 나스닥이 일 년간 십 퍼센트 이상이 상승해줘야 티큐큐는 가격을 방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큐엘디는 어떨까요? 큐엘디는 현물 플러스 선물 사십이 점 오 퍼센트, 스왑은 오십칠 점 오 퍼센트입니다. 현물 대비 스왑 비중은 약 일 점 삼 배입니다. 동일한 가정으로 오 퍼센트 이자율을 계산한다면 육 점 칠오 퍼센트 이자 비용이 나옵니다. 그러면 즉 티큐큐와 큐엘디는 단순히 두 배와 세 배 차이인데 이자 비용은 삼 점 오 배에서 많게는 네 배까지 차이 납니다. 이제 과거 데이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간은 일 년 기준 이십이 년 사월 이십육일부터 이십삼 년 사월 이십육일, 육 개월 기준은 이십이 년 구월 이일부터 이십삼 년 삼월 이일입니다. 추세는 하락 횡보장입니다. QLD 수익률을 보시면 일 년 기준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육 개월 기준 마이너스 육 점 삼 퍼센트, 티큐큐는 일 년 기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육 개월 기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이 기간의 금리를 보시면 일 년 기준으로는 이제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사 점 칠오 퍼센트로 점진적으로 상승했고, 육 개월 기준은 삼 점 이오 퍼센트에서 사 점 칠오 퍼센트까지 상승했습니다. 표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같은 기간 동안 큐엘디와 티큐큐는 두 배 차이를 넘어섭니다. 금리 상승과 변동성 끌림, 스왑 비율로 인해 하락 횡보장에서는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럼 반대로 이제 상승 횡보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기간은 이십사 년 이월 구일부터 이십사 년 팔월 팔일, QLD 수익률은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티큐큐는 마이너스 십 점 사구 퍼센트입니다. 단순히 두 배와 세 배 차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일반적으로는 생각보다 더 큰 차이가 보입니다. 그러면 티큐큐가 이제 장기적으로 투자 가능할까? 다시 물어보신다면 먼저 이미 저점에서 티큐큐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현재 이 가격에서 추가 매수하는 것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산이 꾸준히 상승하는 것을 믿고 투자, 이제 장기 투자를 한다면 변동성을 줄이는 방향으로 분할 매도를 하고 이제 티큐큐보다는 비용과 리스크가 적은 큐엘디나 큐큐큐로 rebalancing을 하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한다면 장기 투자를 하는데 오히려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 티큐큐가 신고가를 달성한 시점에서 신규 진입자가 이 상황에서 고민한다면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보유자 관점을 생각하시면 너무나 쉽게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목돈으로 몰빵 투자나 큰 비중으로 투자하는 것은 아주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큐큐큐나 큐이디를 선택을 하고 분할 매수 전략으로 접근하는 방식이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훨씬 더 유리합니다. 특히 큐큐큐가 이십 퍼센트 하락하면 티큐큐는 절반이 아닌 그 이상 하락합니다. 이런 구조 때문에 큰 음봉 아니면 하락폭이 큰 시점에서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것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현 시점에서는 오히려 조금씩 분할 매도를 통해서 현금을 조금 비축하고 향후에 이렇게 큰 하락이 온다면 기회를 노려서 다시 자산을 불리는 전략을 한다면 이 변동성 큰 레버리지 상품도 안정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모두 미국 주식으로 럭키 여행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